홍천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선생님은 내촌면에 살면서 홍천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현준의 아빠예요. 선생님은 어떤 얘기를 할까, 어떤 얘기를 나눌까 고민을 하다가 고민 끝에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나누기로 했어요. 바로 꿈꾸는 사람, 꿈을 해몽하는 사람, 꿈과 함께 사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꿈꾸는 몇 명의 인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의 제목은 야곱의 사닥다리입니다. 주제 성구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 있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익숙한 집, 고향을 떠나 도망을 간 중이었어요. 왜 도망을 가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야곱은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에 대한 명분을 받기 위하여 아버지를 속여서 형 행세를 하고 축복을 받았어요. 형이 고-, 맛있는 고기와 아버지를 위한 음식을 준비해서 왔을 때는 이미 야곱에게 축복이 내려진 상태였기 때문에 형에서는 축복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이 동생에게 무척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동생을 혼내주려고 열심히 쫓아가려고 하는 중이었어요. 야곱은 이 상황이 두려웠기에 사랑하는 가족과 집, 익숙한 고향을 벗어나 먼 곳으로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야곱은 하루 종일 걸었지요. 지금 같으면 자전거나 오토바이, 자전거, 자동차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당시는 걸어가는 것 이런 것 외에는 방법이 없던 시대예요. 하루 종일 걸었던 야곱은 지쳤겠죠. 피곤한 야곱은 가던 길을 멈추고 길에서 보이는 어떠한 돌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잤어요. 그리고 그날 밤 야곱은 꿈을 꾸었지요. 꿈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어요. 야곱의 눈앞에 사닥다리가 하늘까지 놓여 있었고 그 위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형으로부터 오는 공포와 속여서 받았다는 그 자책감, 그리고 추위, 그리고 혹시 해를 당하면 어떨까 하는 두려움으로 인하여 힘들고 지친 야곱에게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다가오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걱정하지 마. 내가 어디 가든지 너와 함께 하고 도와줄 거야. 라고 약속하셨어요. 야곱에게 이 약속은 엄청난 것이었어요. 야곱은 도망가는 동안 혼자 같은 외로움이 시달렸었는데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매우 행복했어요.
야곱은 꿈을 꾸다 말고 일어나 또 앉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되뇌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어디든지 너와 함께하면서 너를 도우리라. 야곱은 더 이상 두렵고 떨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혼자 멀리 간 여행이 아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베델이라고 하면서 그 돌을 세웠습니다. 오늘까지 베델이라는 지명이 남아있지요. 그 지명이 야곱의 꿈에서 나타난 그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 고통, 힘든 점 이런 것들을 다 알고 도와주시고 계세요. 보디가드를 자청하셨던 그리고 약속해 주셨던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힘든 일, 어려운 일 해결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찾는 것보다 하나님께 기도로 먼저 도움을 요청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돌아온 한 주 동안에 꼭 실천해보고 다음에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절 한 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